샬롬. 복된 하루를 시작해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오늘은 가장 젊다는 말이 있죠. 앞으로 나이는 들어갈 것이기에 오늘이 가장 젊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말은 여러 의미를 포함합니다. 그렇기에 오늘을 가장 의미 있게 보내자는 뜻이기도 하고, 그렇기에 허투루 보내지 말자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다시 말해 가장 젊고 건강한 오늘은 다시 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하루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울 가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시간, 가장 귀한 시간을 말씀으로 채우면 역시나 가장 귀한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 귀함은 오늘을 살게 할 동력이 되고 환경을 넘어 하나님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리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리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사람은 각자의 상황에 따라 기분과 감정이 좋아지기도 하고 반대로 하염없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좋아지면 유지하기 위해 애쓰기도 하고 떨어지면 역시나 회복하기 위해 방법을 찾기도 하죠. 성도도 동일합니다. 성도도 사람이라 항상 좋을 수는 없습니다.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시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것으로도 은혜를 느낄 수 없는 시즌으로 들어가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성도는 기준이 자신이 아닌 하나님과 기록된 말씀이기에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성도 모두는 영육이 회복되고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말씀 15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야는 언제나 하나님께 특심이었습니다. 둘째 가라면 서러울 만큼 모든 삶을 하나님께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그도 인간인지라 지칠 수 있고 숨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속으로는 다시 회복하고 싶다 할 수도 있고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사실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어떤 이슈가 생기면 대부분은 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어떨 때 온전히 회복할 수 있을까요? 15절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움직일 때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아이러니할 수도 있습니다. 지쳤는데 무서운데 어찌 움직이냐 할 수 있지요. 하지만 성경은 그래서 움직이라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지금 무서워 숨은 상황입니다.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에게 너 왜 여기 있느냐 하시며 가라, 가서 너의 미션을 수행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실 말이 안 되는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은 자들이 아닌가요? 성도는 역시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성도의 정체성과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해도 납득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때 가장 빠른 회복은 말씀을 펼치고 그 말씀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일단 시작해 보십시오. 내 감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옮겨가는 자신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말씀 16절입니다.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다음으로 신앙을 회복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실제 일반 심리 상담에서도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요. 현재 힘든 순간에 나보다 더 힘든 일을 도와줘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신은 생각보다 행복한 삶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일어날 동기를 얻게 된다는 것이죠.
여기에 성도는 한 걸음 더 들어갑니다. 앞서 말씀에 따라 움직일 때 회복할 수 있다 했습니다. 그것에 한 가지를 더하면 영혼을 세우는 것입니다. 한 사람을 한 성도로, 성도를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로 세우는 시간을 통해 온전한 신앙생활이 또는 신앙 회복이 생겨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엘리야를 세우시며 말씀을 전하라 하셨고, 나아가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우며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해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새중앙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낙심한 상태로 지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을 오해하고 마음을 닫은 채로 성전을 드나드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지치더라도 들어오면 회복하고 힘들더라도 함께 소통하며 일어설 수 있도록 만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에 따라 움직이고 영혼을 세우며 함께 강건해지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힘껏 잡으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따르고 영혼을 세우기 위해 움직여 보십시오. 가장 빨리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무엇보다 말씀을 앞세우고 하나님을 붙잡으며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감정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을 힘껏 붙잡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가 되고 나만이 아니라 남들도 살려내는 귀한 도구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